오하요고자이마스. 5시 50분이네요. 열정 있으니까. 까만색으로 한번 칠해봤습니다. 예의를 갖추고 싶어가지고.
문스타 신고 오셨네요.
네, 문스타. 제가 좋아하는 코듀로이 헤드마이너라는 또 더블 코트.
안경은 어디 거죠? 너무 예쁜데.
안경이 이게 영국 어디 거였는데.
예. 예.
예. 화이팅! 내년 AW 신상품 체크하고 문스타 영상을 촬영하려고 후쿠오카를 갑니다. 오늘 멋쟁이. 우리 한영규 대리님 멋쟁이 김현준 과장님도 있고요.
네, 아이스 커피 한 잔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이스 커피. Let's go. 준비물은 다 챙기셨죠? 열정, <laughs> 패기, 체력, 튼튼한 간.
열정 챙겨.
화이팅! 된장국에다가 반찬 이렇게 나오는 거. 요거 먹고 싶긴 한데
아, 나도 문스타 신으려 그래. 문스타가 없네. 아, 이럴 때 성민이한테 맛있는 거 많이 얻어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서 먹다 보니까 좀 많이 먹었어.
체했나 봐.
체했어, 체했어.
혼자서 비싼 거 먹으니까 그렇지. 뭔지.
아, 이 조그마한 카메라도 의식을 안 할 수가 없네. 이 조그마한 카메라도.
그치, 그치. 이거 의식하게 돼. 와, 고무에서 장난 아니야. 바람이 고무 바람이네. 엄청 큰 타이어입니다. 와. 보시면 옛날 무슨 우리 어렸을 때 학교처럼 되어 있고요. 문스타 임원분들과 인사를 마치고 국민현상 인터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 건물은 110년 된 건물이에요.
材裏材です。これだと作れると思います。
그러니까 원단을 겉감 안감을 이렇게 합곡하는 거예요. 아주 얇게 풀칠을 하는 거예요. 이 소재에다가. 천연 고무랑 합성 고무를 이제 블렌딩 하는. 그래서 천연 고무의 장점은 푹신푹신하다고 해야 될까? 그런 탄성이 굉장히 좋은데 반면에 마모에 굉장히 약하거든요. 천연 고무. 이 흰색 고무가 한번 이렇게 만져보시면 강성이 달라. 합성 고무가 그 단점을 보완을 하기 위한 최고의 조합을 만드는 그런 곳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진짜 하늘 너무 예쁘다.
여기가 우리가 이제 사이드에 이제 테이프를 달잖아. 이렇게 얇게 하기 전 직전에 그냥 이렇게 선 작업 해놓는 거야. 바닥 면에 이 패턴이 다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뭐 헤링본도 있고 뭐 물결무늬도 있고 다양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다 이렇게 가공을 한 다음에 사이즈별로 팡팡팡팡 찍어서 이제부터 재밌어요. 이렇게 다 찍고 남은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 다시 재생해. 신발들을 통째로 이 오븐기에 넣어서 쪄내는 거예요. 간단하게. 가마에서 이제 구워진 다음 나오는 모습입니다. 저기 도면대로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타비도 있네.
이게 최종 라스트인 거야.
응. QC 샘플을 여기서 다 만든다는 거잖아요.
네.
그게 대단한 거지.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저기 드론을 날렸습니다.
직부감.
이제 감독님 너무 넓어서 대지가 자칫 잘못하면 길을 잃을 것 같은 그런 곳. 이 앞에 쓰면 어제도 와본 공간이지만 와, 오늘 다시 와도 너무 멋있네요. 이렇게 뭔가 질서정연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걸 보니까 이 150년이라는 역사 동안 경영을 어떻게 해오셨을지가 상상이 가는 공장 내부에 이렇게 그 신발을 만들 수 있게끔, 그러니까 중고등학생들한테 교육을 시킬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분기에 한 번씩 이벤트성으로 클래스를 한다고 하네요. 대단합니다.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가 바로 요거예요, 요거. 그러니까 작업자분이 일하시는 곳에만 딱 이렇게 불을 켜서 일을 할 수 있는 식으로 구조가 잡혀 있어요. 굉장히 일본스럽고 좀 독특한 것 같습니다. 다음 시즌 샘플 그리고 콜라보레이션 런칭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점심 먹으러 갑니다. 아, 고무 냄새를 오전 내내 맡았더니 죽겠다. 진짜로. 여기는 문스타의 역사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이엠샵 TV의 iamGROUND 보시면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스타 매장을 방문할 차례인데요. 아주 기대가 큽니다. 그 인테리어가 굉장히 독특하게 멋있게 나왔다고 해서 감성 있어. 네. 친절함이 묻어있어. 문스타 투어죠. 여기 이 공간의 모든 이런 인테리어 자재들이 저희가 아까 봤었던 그 공장에서 볼 수 있었던 것들로만 모여져 있다고 하니까 outsole의 패턴으로 벽면을 장식해놨네요. 천연 고무로 진열해놨네요. 굉장히 매력적인데? 이런 집기들도 직접 다 제작하시는 거예요. 아, 포장할 때 볼 수 있었던 그 롤러네요. 일본 정서에 맞게끔 신발 벗고 들어갈 수 있게. 이건 이제 코스터인데 그 왜 우리 vulcanized outsole 봤잖아요.
네.
그래서 그 고무를 사용해서 컬러도 조금씩 다르고 이렇게 패턴도 조금씩 다른 거죠. 이것도 되게 재밌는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사셨어요? 아예 신고 나오셨네요.
Fine Vulcanize 좋습니다.
아, 조스게러지에서도 팔지 않아요, 이거?
조스게러지에 내년 많이 들어올 겁니다.
네.
많이 방문해 주십시오.
기대하겠습니다. 동안 문스타 본사에서 일정은 끝났습니다.